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에, 이 시간에는 개구리 밥풀 꽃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꽃을 보고 성을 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아름답게 피어 밝은 웃음을 던져주는 꽃은 실로 우리 정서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 모양도 색깔도 다양한 꽃에는 꽃마다 다른 아름다운 이야기가 깃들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내가 구십 년 이상 이 세상을 살면서 보고 듣고 적은, 적어놓은 그런 이야기들을 해볼까 합니다. 예, 이 시간에는 개구리밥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옛날 옛날 어느 산길슭에 작은 연못이 있었는데 거기 많은 개구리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연못은 물도 맑고 깨끗하여 개구리들이 살기에는 아무런 불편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연못은 좁고 답답하여 개구리들은 늘 넓은 세상에 나가고 싶, 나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연못가의 벽이 너무 높아 도저히 뛰어넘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그런대로 평화롭게 살다 보니 개구리 식구들이 많이 많이 불어서 그 연못은 온통 개구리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하늘에서 억수 같은 비가 쏟아져서 그 연못에 흙탕물이 마구 흘러들어와 물이 넘치고 개구리들의 먹이가 모두 흘러내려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연못 위까지 물이 차자 개구리들은 평소 늘 좁고 답답하고 답답하다고 불평하던 물엉덩이를 벗어나서 넓은 들판 솔바람 부는 곳으로 자리를 잡고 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두 연못에서 뛰어나왔습니다. 그리하여 지금까지 살아온 연못을 뛰쳐나와 풀밭 사이로 이사를 하였습니다. 풀밭에는 하늘도 높고 아름다운 꽃도 피고 시원한 바람도 불고 밤이면 달과 별이 빛나는 너무나 아름다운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개구리들은 이사를 한 것이 아주 잘한 일이라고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그 숲에는 개구리 말고도 다른 동물도 있었습니다. 뱀도 있었고 새들도 많았는데 개구리들이 풀밭에서 뛰어놀고 있으면 갑자기 하늘에서 새들이 날라와 동료 개구리 한 마리씩 물고 가서 잡아먹곤 하였습니다.
뛰고 헤엄치는 재주밖에 없는 개구리들은 새가 습격을 해와도 숨을 곳이 마땅히 없었습니다. 매일매일 많은 개구리들이 새에게 잡혀 먹이, 먹자 개구리들은 잡, 잡혀 먹이자 먹히자 개구리 왕은 도저히 위험해서 더 이상 들판은 개구리들이 살 곳이 못 된다고 생각하고 다시 옛날에 살던 연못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리하여 개구리 왕은 부하 몇 마리를 데리고 그 연못으로 가보았더니 연못은 옛날처럼 변함이 없었는데 그 많은 개구리 식구들이 먹고 살 먹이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개구리들은 모두 모여 하늘의 옥황상제에게 먹고 살 먹이를 좀 달라고 개골개골 애원을 하였습니다. 옥황상제도 개구리들의 딱한 사정을 알고 그 연못에 개구리 밥을 푸짐하게 뿌려주었습니다. 그리하여 개구리들은 그 연못에서 좁고 답답하다 불평을 하지 않고 옛날처럼 평화롭게 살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 풀이 개구리 밥풀입니다. 그리고 전에 보여줬던 사진은 안동의 여류 사진작가 달래강이 지원해 준 사진들입니다. 감사합니다.